이 그 식은담을 앞에 사진에 보면 수평이요. 이게 방이 몇이겠냐고. 세로 긴 방인데. 그래서 큰 방을 비우지 않고는 못한다 거예요, 내가 볼 때. 그래서 이 그림도 아궁 입술이 높으면 안 돼. 이게 낮아야 된단 말이야. 그래야 이제 이게 나지. 그게 이게 이제 단면이고, 이 단면은 이제 종단면이고 횡단면을 그렸는데, 이 그림도 구들 업체나 그 구들 만지는 사람들이 전부 다 꼭 뭐 백과사전에 나왔다 해가지고 다 일어났단 말이에요. 역시,
선생님, 이제 뭐 다른 분들도 어떤 생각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이 교육 중에 지금까지는 사실 아직 저희들이 그 돈산판하고 그 실물을 아직 한 번도 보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처음부터 선생님께서 저쪽 처음에 저희들이 강의 받았던 곳을 이제 뜯어가지고 보여주시겠다고 하셨는데,
시간이 없습니까, 지금?
아니요.
아니요.
네,
그걸 꼭 했으면,
한 시간만 남겨요. 그거
네.
예, 예.
뜯어보게.
그걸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거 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
예. 있어요.
선생님,
예.
예.
예, 지금 점심시간까지 지금 1시간도 못 남았습니다.
예.
예?
점심시간까지 1시간 못 남았습니다.
아, 예.
그러면 할 거는 많은데 어차피
선생님, 저기 궁금한 게요.
예.
그만 이제 전부 다 때려치우고 이제 질문 보고 그
대동면도 처음 배워서, 어?
예, 뜯는 거, 예. 일단 하고
하고 저
뜯는데, 예.
또 뭐가 되면
그 자료는
열교양기하고 그거.
이거 지금 내가 준비는 많이 해가 왔는데.